오늘 본문에 <clears throat> 히스기야 왕이 죽을 병에 걸렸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병 걸려도 나으면 얼마나 좋습니까? 그런데 히스기야는 죽, 죽을 병에 걸렸습니다. 그런데 그가 기적적으로 살아났어요. 오늘 본문 이십사 절을 다시 한번 보실까요? 병들어 죽게 되었는데 그가 뭐 했어요? 절망하고 낙심했나요? 여호와께 어떻게 했어요? 기도했다 그랬어요. 보통 왕이면 어떻게 할까요? 유명한 의원을 불러오너라. 용한 의사들을 불러오너라. 전국적으로 찾아라. 또 몸에 좋은 약을 찾아오너라. 그래서 중국의 진시황은 불로초를 찾아오너라. 뭐 불사약을 찾아오너라. 그런데 히스기야는 세상의 약이나 의술을 의지하지 않고 여호와께 기도했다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여호와께서 대답하셨다. 즉 응답하셨어요. 또 무엇을 보이셨어요? 이적을 보이셨습니다. 이적을 보이셨다. 어떤 이적일까요? 히스기야 왕 때문에 하나님께서 히스기야를 살리기 위해서 해시계에 나아갔던 해 그림자를 십 도 물러가도록 했어요. 자, 오늘 본문을 상세하게 기록한 부분이 본문이 이사야 삼십팔 장입니다. 열왕기상, 열왕기상 이십 장에도 있지만 이사야 삼십팔 장을 한번 보세요. <clears throat> 일 절부터 한번 보실까요? 일 절부터 보시면 그때 히스기야가 병들어 죽게 되었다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모, 아모스의 아들 선지자 이사야 선지자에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니라. 하나님 말씀을 전달해 줍니다. 너는 네 집에 유언하라. 네가 죽고 살지 못하리라. 죽을 것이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하시니까 살날 방도가 없죠. 내가 죽고 살지 못하리라 그렇게 하셨다는 거예요. 자, 이 청천벽력 같은 이 말을 들은 히스기야 어떻게 합니까? 이 절 보십시오. 이 절 보세요. 그의 얼굴을 어디로 향하여서? 벽으로 향하여. 왜 하필이면 벽을 쳐다봅니까? 아무것도 세상 것, 그 어떤 것도 의술도 의학도 의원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만 의지하는 거예요.
여호와께, 그러면서 그 마음으로 여호와께 기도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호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십니까? 사람이 죽고 사는 것이 여호와 하나님의 손에 있는 줄 믿습니까? 하나님이 사람을 살리기도 하시고 죽이기도 하십니다. 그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고 히스기야가 기도합니다. 자, 삼 절에 가서 보세요. 어느 정도로 기도하는가 한번 보세요. 이르되 여호와여 구하오니 내가 주 앞에서 진실과 전심으로 행하며 주의 목전에서 선하게 행한 것을 기억하옵소서 하고 히스기야가 심히 뭐 했더라? 통곡했다. 그냥 살려주소서 한 것이 아니고 울면서 부르짖으면서 통곡하면서 기도했습니다. 자, 오늘 본문에서는 히스기야, 히스기야가 잘못한 것이 없는데 하나님이 이렇게 죽을 병을 허락하셨는가 그렇게 생각되기도 한데, 자, 다른 성경을 보면은 히스기야가 교만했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히스기야에게 이런 사망 선고를 내린 것입니다. 그럴 때 히스기야는 낙심하거나 절망하지 않고 세상에 다른 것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만을 향하여서 전심으로 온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통곡하여서 응답을 받습니다. 자, 오늘 보면 뒤에 오 절을 가서 한번 보세요. 오 절. 너는 가서 히스기야에게 이르라. 네 조상 다윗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자, 이사야 선지자가 전하는 말씀입니다. 내가 네 무엇을 들었고 기도를 들었고 무엇을 보았노라? 눈물을 보았다. 자, 이 밤에 여러분 피곤한데도 믿음으로 나와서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기도, 부르짖는 기도를 누가 들으십니까? 하나님이 들으십니다. 목사님 들으라고 여러분 부르짖는 것이 아니에요. 응답하시는 여호와 하나님께 우리가 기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떤 기도를 하셔도 하나님이 다 들으십니다. 성경 전체를 기도의 관점에서 보면 성경 전체가 기도의 책이에요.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가 부르짖어 간구할 때 여호와께서 귀를 기울여서 들으신다는 거예요. 자, 하나님께서 귀를 기울여 들으신다. 손자가 하는 말을 잘 안 들리면 할머니나 할아버지가 귀를 기울여서 듣, 듣잖아요. 하나님께서 귀를 기울여 들으신다는 것은 응답해 주시기 위함입니다. 여러분 이 밤에 기도하실 때 믿고 기도하십시오. 내 기도가 허공을 치는 기도가 아니라 우상 앞에 헛되게 비는 그런 공염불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이 들으시는 기도인 것을 믿고 여러분 간절히 기도하시고 부르짖어 기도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다 보면 눈물이 나와요. 예수님의 십자가 은혜를 생각하고 나를 변함없이 생각하시는 하나님을 생각하면 눈물이 납니다. 여러분, 큰 문제가 있을 때, 큰 병에 걸렸을 때, 히스기야처럼 죽을 병에 걸렸을 때 우리의 기도가 건성으로 하는 기도 들어가지고는 안 되겠죠. 간절히 간절히 부르짖는 기도, 눈물을 흘리며 통곡하는 기도, 이 기도를 하나님이 들으시고 보시는 것입니다. 오늘날 의술과 의학이 발달했습니다. 암도 고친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병에 걸리면 하나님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병원을 의지합니다. 의사들 의지합니다. 용한 의사들, 그 분야에 아주 탁월한 의사들을 찾아서 서울까지 갑니다. 좋다는 약을 아무리 비싸도 그 약을 구해서 복용하든지 아니면 주사로 맞으려고 합니다. 그래요. 의학과 의술이 발달했으니까 이용해야 되죠. 그것도 하나님이 허락하셨으니까 사용해야 되죠. 그런데 문제는 하나님을 제쳐놓고 의술과 의학만 의지하는 거예요. 우리 성도들도, 우리 성도들도 뭐 큰 병에 걸리면 기도 부탁 안 해요. 병원부터 찾아요. 자, 여러분, 병원에 가지 말라는 말씀이 절대 아닙니다. 의사의 말을 듣지 말라는 말도 아닙니다. 오해하지 마십시오. 어느 병원에 현관에 이런 글이 써져 있어요. 수술은 사람이 하지만 치료와 회복은 하나님이 하신다. 아멘. 사람은 도와준 것뿐이에요. 근본적으로 자, 수술이 잘 되게 하시고 회복되게 하시고 완전히 낫게 하시는 분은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을 의지해야 돼요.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병원 가고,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상담하고, 기도하면서 약을 복용하고 그래야 되는데, 자, 우리 성도들도 보면 기도 안 합니다. 목사님께 기도 부탁도 하지 않습니다. 병원부터 갑니다. 부산에 의술이 약하다 그래서 서울까지 갑니다. 다 좋습니다. 히스기야 왕처럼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도 의지하고 기도하면서 그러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아사 왕의 이야기를 여러분 살펴보는 게 참 필요합니다. 자, 오늘 본문이 역대하 삼십이 장인데 역대하 십사 장부터 보면 십사 장 십오 절에 보면 아사 왕이 나옵니다. 이 아사 왕은 참 선한 왕이었어요. 종교개혁을 단행해서 이방 신상을 부수고 우상을 철폐했어요. 그래서 온 백성들이, 온 유다 백성들이 뜻을 다해 하나님을 찾도록 했습니다. 우상 숭배하고 이방신을 섬기던 그런 상황에서 여호와 하나님, 이스라엘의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마음을 다하여서 찾도록 했습니다. 즉 하나님만을 경배하도록 했습니다. 그 결과로 아사 왕이 그 나라를 다스릴 때 이십 년 동안 온 유다와 예루살렘이 평안을 누리게 됩니다. 전쟁이 그치고 싸움이 없이 평안을 누리는 삶을 살았습니다. 이 아사 왕이 어느 정도로 믿음이 좋으냐면은 그 모친, 왕의 모친이 아세라 목상을 만들어서 섬기는 거예요. 아들은 지금 이방 신상을 다 철폐하고 우상을 다 치우는데 이 왕의 어머니가 아세라 목상, 즉 가나안 족속들이 섬기던 그 목상을 만들어서 숭배한단 말이에요. 그럴 때 아사 왕이 그 어머니를 태후의 자리에서 폐위시켰어요. 그리고는 그 우상을 빻아서 불살라 버렸습니다. 나무로 만든 거니까. 자, 이런 아사가 그만 교만해졌어요. 역대하 십육 장 십이 절에 가서 한번 보십시오. 교만해지니까 믿음이 약해지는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이 기뻐하는 우상을 철폐하고 이방신을 다 없앤 그런 믿음의 왕이지만은 그가 교만해지니까 믿음이 약해지는 거예요. 한번 보세요. 역대하 십육 장 십이 절. 아사가 왕이 된 지 삼십구 년에 그의 발이 병들어서 매우 위독했다고 했습니다. 저 발병이 났어요. 발에 병드는 것 같고 위독하다고 하는 것은 이제 아사왕 전체의 그 상황을 기록하다 보니 그랬는데 처음에 발에 병난 정도는 위독하지 않습니다. 계속 보십시오. 십육 장 십이 절. 자, 그가 그의 발이 병들어 매우 위독했으나 병이 있을 때에, 잘 보세요. 병들었을 때 그가 누구에게 구하지 아니하고 여호와께 구하지. 여호와 하나님을 찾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누구에게 구하였더라? 의원들에게 구하더라. 오늘날 우리 현대인들의 모습이 이러지 않을까?
이런 아사왕 사십일 년간이나 왕으로 통치했었는데, 자, 병이 삼십구 년에 들었습니다. 역대하 십육 장 십이 절 그 다음 절에 보면 그가 왕위에 앉은 지 사십일 년 만에, 즉 병들은 후에 삼, 병들은 지 삼 년 후에 그만 죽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발병이 난 정도는 발바닥에 종기나 뭐 그런 병이겠죠. 발병이 낫지 않는다? 그럼 발 자르면 되잖아요. 그래서 살 수는 있잖아요. 히스기야 왕은 죽을 병이 정말 걸렸었어요. 하나님이 사, 사, 사망 선고를 내리셨어요. 그런데도 그가 살아났습니다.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만 전적으로 의지하고 하나님께 부르짖고 울면서 통곡하며 회개하며 기도했을 때에 하나님께서 내가 네 기도를 들었고 네 눈물을 보았노라 그러셨어요. 그런데 아사 왕은 가벼운 병이었습니다. 처음에는. 나중에 위독했다. 뭐 죽기 직전에는 위독했죠. 그러나 발병 정도로 죽지 않습니다. 그런데 왜 발병으로 죽습니까? 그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았기 때문에. 여러분, 꼭 질병뿐만이 아닙니다. 내 인생을 괴롭게 하는 모든 문제들, 염려의 문제, 또 속이 상하는 문제, 또 생업의 문제, 사업의 문제, 자녀의 문제, 어떤 문제라도 세상 방법으로, 인간 방법으로만 하면 한계가 있습니다. 여러분, 병들면은 병원에 가서 수술도 받아야 되고 치료도 받아야 되고 약도 복용해야 되고 주사도 맞아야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쏙 빼놓고 하나님보다 병원을 더 의지하고 교회보다 병원을 더 의지하고 하나님보다 의사를 더 의지하고 기도보다 약을 더 의지하고, 이것은 믿음 없는 행동입니다. 하나님 의지하면서, 하나님 도와달라고 간절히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맡기면서 그렇게 치료받고 병원을 드나들어야 되고 약을 복용해야 됩니다. 외국에 선교 가서 이제 집회를 하고 안수기도를 하면 사람들이 그, 그 날에는 약도 많이 없고 병원도 없으니까 하나님만 의지합니다. 말씀에 아멘 하고 하나님만 의지하고 이제 치유기도 하면은 팔, 구십 퍼센트가 낫습니다. 초대교회 역사도 일어납니다. 다리 저는 사람이 낫게 되고 목발 짚고 온 사람이 목발 던지고 가고 앞을 못 보는 사람이 눈이 떠지고 불치병도 낫고 그런 역사가 일어나는데 한국에 와서 기도하면 절반도 안 낫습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 한국 사람들은요, 워낙 의료보험 제도가 잘 돼서 가지고, 그다음에 실비보험 돼 있어 가지고 병 걸리어도 뭐 걱정 안 합니다. 옛날에는 병원비가 걱정이라서 기도했는지 모르겠는데 지금 병원비 걱정 안 해도 돼. 보험에다가 의료보험에다가. 그러니까 의사만 의지하고 병원만 의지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상황에서 우리는 벗어나야 합니다. 벗어나야 합니다. 하나님 입장에서 얼마나 섭섭하겠어요. 병이 낫고 낫지 않은 거, 사람이 죽고 사는 거, 건강해지고 건강하지 못하는 거, 다 하나님의 손에 있단 말이에요. 그 하나님의 손을 의지해야 한다는 거예요. 왜 우리가 일주일에 한 번 하는 이 금요 기도에 기도할 필요가 있습니까? 하나님 의지하는 시간, 더 간절히 의지하는 시간입니다. 형식적으로 그냥 기도에 모이는 시간이 아니에요. 내 인생의 문제를 해결받는 시간, 질병을 치유받는 시간, 생업의 문제를 해결받는 시간, 우리 자녀들의 앞길의 문제를 해결받는 시간. 그래서 여러분 기도하러 오실 때마다 살아계신 하나님을 사모하고 그 하나님 만나고 그 하나님 임재를 체험하고 성령의 역사를 체험하고 기도 응답을 받기를 소원하는 마음으로 나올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아사는 발병 걸려 이제 죽었지만 히스기야 왕은 죽을 병에서 이제 고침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이사야서 삼십팔 장 뒷부분이나 또 <clears throat> 오늘 본문 <clears throat> 이십오 절과 이십육 절에 가서 보면 이십오 절 한번 보세요. 오늘 보면 이십오 절 히스기야, 히스기야가 마음이 어떻게 졌다고 했어요? 교만해져. 죽을 병에서 고침받고 그가 십오 년을 더 살게 되었어요. 히스기야를 십오 년 더 건강하게 살도록 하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해시계의 해 그림자가 십 도 물러가게 하셨어요. 그 십 도를 시간적으로 따지면 사십 분이지만은 전체 연수로 계산하면 십오 년이에요. 이렇게 태양을 멈추게 하시고 여호수아도 이제 전쟁하다가 태양아 머무르라 그랬잖아요. 달도 머무르라. 그래서 온종일 해가 지지 않도록 하나님이 역사하셨잖아요.
그런 기적을 체험하고도 마음이 교만해졌어요. 열왕기하 이십 장의 그 기록을 보면 <clears throat> 히스기야가 병이 다 낫고 나서 이제 하나님의 축복으로 나라가 부강해졌어요. 외국의 사신들이 왔어요. 자, 죽을 병에 걸렸다는 그 소문을 듣고 이제 문, 문병을 온 거예요. 그럼 히스기야 다 나았잖아요. 그럼 뭐라고 자랑해야 돼요? 뭘 자랑해야 돼요? 하나님이 나를 죽을 병에서 고쳐주셨습니다. 하나님을 증거하고 자랑해야 되잖아요. 그죠? 뭘 자랑한 줄 아십니까? 하나님이 축복해 주셔서 그 나라가 부흥하고 그 다음에 왕의 창고에 보물들 또 무기들 그런 것 자랑한 거예요. 하나님이 축복을 주신 하나님을 자랑하지 아니하고 그 나라를, 유다 나라를 강하게 하신, 강대국이 되게 하신 하나님을 자랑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주신 그 축복만을 자랑한 거예요. 내가 이 정도로 갖추었다. 하나님은 쏙 빼놓고 자기 명예, 자기 이름을 나타내기 위해서 보물 창고를 보여주고 무기를 보여주고, 그럼으로써 히스기야가 교만해졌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진노하셨어요. 그래서 또 전쟁이 일어나게 하십니다. 자, 이십육 절을 한번 보세요. 히스기야가 마음의 교만함을 뉘우치고 예루살렘 주민들도 그와 같이 하였으므로 여호와의 진노가 히스기야의 생전에는 그들에게 내리지 아니하니라. 여러분, 교만했을 때는 교만해서 그 받은 하나님의 은혜를 보답하지 아니했을 때, 하나님께 우리가 그 은혜를 어떻게 보답하는 거예요? 하나님 자랑하면 돼요. 하나님 살아계심을 나타내면 돼요. 하나님이 뭘 원하세요? 하나님이 단순한 물질, 돈을 원하십니까? 온 세상에 있는 것이 다 하나님의 것인데 하나님 우리 마음을 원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하나님이 베푸신 은혜를 보답하는 게 뭐냐? 하나님 자랑하는 거예요. 정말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저는 믿습니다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그럴 때 하나님의 진노가 그 자신뿐만 아니라 그가 통치하는 유다 나라와 그 다음에 예루살렘에까지 진노가 내렸어요. 그러나 그가 마음의 교만함을 뉘우치고 예루살렘 주민들도 같이 회개함으로 여호와의 진노가 히스기야의 생전에는 내리지 아니하게 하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받고 하나님을 멀리하면 안 됩니다. 교만하면 안 됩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이 베푸신 은혜입니다. 그렇게 감사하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하나님을 주변 믿지 않는 불신자들에게까지 자랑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하나님은 능력의 하나님이십니다. 그 고백을 나타낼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럴 때 진도 대신 계속되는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받으며 살아가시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